남천이 봄을 기다리면서 잎을 붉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테두리를 하고 있는 나무는 조팝나무인데요. 우리나라 토종조팝이 아니라 조경용으로 들어온 조팝이라고 합니다. 봄이 되면 약간 보라색으로 예쁘게 테두리를 장식해줍니다. 철쭉꽃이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약 운동장 둘레 400m 정도를 철쭉 조경으로 해가고 있습니다. 현재 3분의 2쯤 됐고요. 내년에는 완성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돌 너머에는 100여 송이의 나팔 수선화가 심겨져 있습니다. 봄이 되면 꽃을 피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면 소나무의 멋진 기상이 보입니다. 이 꽃밭에는 백합이 200여 송이 심겨져 있습니다. 아마 5월을 전후해서 꽃을 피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광덕산 환경보호센터에서 학생들이 먹을 수 있도록 블루베리 10주를 심어주셨습니다. 내년에는 학생들이 꽃을 감상하다가 블루베리를 따먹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앞에는 멋진 소나무가 서 있습니다. 여기에는 벨가못이라는 붉은 꽃을 피는 허브 식물이 심겨져 있는데요. 아마 내년 7월을 전후해서 꽃의 자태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 있는 단풍나무인데 나무의 형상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마도 우리 학생들은 이 학교에서 이런 자연을 보면서 자신의 꿈을 멋지게 키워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학교 둘레에는 이렇게 연산홍을 다 심었는데 아마 2년쯤 지나면 자리를 잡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치원 놀이터인데요. 여기에는 튜울립을 200주 정도 심어 놓았습니다. 아마도 봄이 되면 튜울립이 붉은색으로 물들 것으로 보고 있고요. 유치원 놀이터입니다. 학생들이 마구 뛰어놀아야 되는데 유치원생이 3명밖에 되지를 않아요. 제가 학부모라면 이런 학교 유치원에 보내서 개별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성남초등학교는 이런 전원학교에 보내고 싶은 학부형을 위해서 신계리까지 2021년부터 차량 운행을 연장합니다. 관심 있는 분 성남초등학교에 문의해 주세요. 여기에도 튜울립이 200여 주 심겨져 있습니다. 내년 봄이 되면 튜울립이 붉은색으로 꽃을 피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학교의 주인은 학생입니다. 주무관님이 1월 1일자로 바뀌고 나서 학생들을 위해서라면 해야 된다고 오늘도 일찍 오셔서 학생 등교 전에 이렇게 다 눈을 쓸어 놓으셨습니다. 책무성을 가지고 일해주신 우리 주무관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좋은 학교죠? 아름다운 자연환경, 그리고 모든 교직원이 학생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신념으로 학생 하나하나를 섬겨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